안녕하세요. 저는 구글이노베이터 열정 김선생입니다. 자, 여기에 오늘 구글 얼스 지도인데요. 그 세계 지구본인데 어떠세요? 예, 이렇게 예쁘게 하트로 이렇게 뒤덮인 구글 얼스를 보셨나요? 예쁘죠? 예, 선생님들께서 아니 선생님, 이 구글 어스 이렇게 하트로 마음대로 선생님께서 구글 얼스를 이렇게 예쁘게 채울 수가 있습니까? 예, 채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과 우크라이나의 국기로 이렇게 구글 얼스를 덮어보았습니다. 학생들과 6.25를 맞이해서 예전에 우리 한국전쟁 때 우리나라를 도와주었던 세계의 여러 나라들, 그 나라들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우크라이나의 반전, 또 우크라이나 국민들을 돕기 위한 그러한 수업을 제가 계획을 하고 있거든요. 그 수업에서 이렇게 학생들과 구글 어스 수업을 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학생들이 스스로 우크라이나와 한국, 아까 보여드렸던 그런 하트, 요런 그림들로 이렇게 오버레이를 시키는 게 참 예쁘고 좀 좋은 수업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평화를 상징하는 비둘기로 이 지구를 덮어보았습니다. 현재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중인데 학생들에게 세계 시민교육의 일환으로 또 이렇게 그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구글 얼스를 평화를 상징하는 비둘기로 한번 덮어보았습니다. 지금 왼쪽에 이제 프로젝트입니다. 구글어스 프로젝트에서 여기 보시면 특이한 게 하나 보이시죠? 지금 보면 이렇게 폴더 같이 생긴 게 있고 여기에 나라들, 이 하나의 그러한 프레젠테이션 자료들이 이 안에 폴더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구글 얼스에서 폴더 기능과 제가 좀 전에 썼던 오버레이 기능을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 프로젝트 클릭해 주세요. 구글 드라이브에서 프로젝트 만들기 클릭해 주시고요. 여기 보면 제목 없는 프로젝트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이제 6.25 전쟁 때 세계 시민교육과 좀 더 연결해서 이제 우리나라의 한국전쟁 도움을 줬던 그런 나라들을 한번 쭉 이렇게 나열해 보고, 그리고 이제 그것을 우크라이나와 연결해서 이제 반전 캠페인 활동과 이러한 그 구글 얼스들을 이렇게 무료로 기부하는 그런 수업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제가 특별히 그 프로젝트의 다른 기능들은 다른 저희 영상에 굉장히 잘 나와 있습니다. 제가 나중에 링크를 위에 걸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폴더 추가와 타일 오버레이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폴더 추가를 클릭하시고요. 여기에서 자, 폴더 추가해서 제가 이제 우리나라를 도와주었던 16개 국가, 한국전쟁 당시요. 여기에서 이제 아메리카에 위치한 나라들을 한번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메리카라고 하고요. 뭐 다른 거 굳이 안 넣으셔도 되고요. 바로 이렇게 그냥 저장만 시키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네모난 표시가 바로 폴더라는 표시입니다. 자, 폴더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아메리카의 위치에서 우리나라를 도와줬던 나라, 일단 미국 한번 검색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 미국이 나오고 프로젝트에 추가를 한번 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바로 추가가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그 캐나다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캐나다. 이렇게 하면 또 캐나다가 나오죠. 프로젝트에 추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것도 자동 저장이 됩니다. 그러면 지금 보시면 아메리카가 있고 미국, 캐나다가 있잖아요. 근데 지금 이게 나란히 되어 있거든요. 그러면 이 두 나라를 아메리카로 넣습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 잘 보세요. Drag and drop입니다. 미국을 딱 잡으시고요. 지금 움직여지죠? 이렇게 아메리카로 갖다 댔을 때 네모칸이 생깁니다. 자, 드랍 하면 밑으로 들어가죠. 캐나다도 마찬가지입니다. 잡고 drag and, 자, 네모칸에서 드랍. 이렇게 하면은 지금처럼 아메리카 밑에 미국과 캐나다가 보이게 됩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제 폴더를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알겠죠? 요거를 딱 클릭하면 안 보이고요. 하지만 여기 보면은 폴더라는 부분이 보이게 됩니다. 이렇게 폴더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요, 요 미국에서 제가 그 하트 있잖아요. 하트로 한번 이 타일 오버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 하트 그림의 링크를 가지고 와야 됩니다. 자, 오른쪽에서 자, 위에서 창을 하나 더 열어주시고요. 여기에서 이제 하트 모양 하고 쳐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보시면 자, 전체가 나오고 이미지가 나오죠. 이제 이미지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이미지 클릭하셔서요. 여기에서 하트를 클릭을 해보시면 되거든요. 자, 이 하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른쪽 마우스 클릭, 그 다음에 여기서 반드시 이미지 주소 복사를 해오셔야 됩니다. 자, 이미지 주소 복사 클릭 하면 복사가 되었습니다. 다시 구글 어스로 오겠습니다. 자, 여기에서요. 새로운 기능을 클릭하시고 타일 오버레이를 클릭해 주세요. 자, 클릭하고 여기에서는 아까 하트 모양이었죠. 이건 이렇게 써주는 게 좋습니다. 하트 모양 오버레이 이렇게요. 하시고 난 다음에 중요한 건 여기에서 밑에 overlay URL이라고 보이실 겁니다. 요거를 클릭을 딱 해주세요. 하시고 난 다음에 컨트롤 V, 아까 복사했던 걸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요 상태에서요. 다시 뭐 이게 크기나 기울기를 조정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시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보이시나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하트로 예쁘게 예쁘게 이렇게 오버레이 되어진 예쁜 구글 어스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아까 제가 그 비둘기 모양을 했었죠. 검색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다시 여기 가서 자, 비둘기 평화.
엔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 이미지로 가십니다. 이미지 가셔서 여기에 굉장히 비둘기 평화를 뜻하는 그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걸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오른쪽 마우스 클릭, 이미지 반드시 주소 복사를 눌러주세요. 클릭하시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자, 구글 어스 프로젝트에서 새로운 기능을 누르시고요. 타일 오버레이를 눌러주시고 이번에는 비둘기 오버레이라고 쳐보겠습니다. 여기에서 overlay URL 가셔서 컨트롤 V 요거만 하시면 됩니다. 자, 돌아가시면 지금 보이시나요? 요렇게 비둘기 모양으로 평화의 모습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우크라이나와 한국 국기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둘기 평화로 가셔서요. 여기에서 검색을 저는 한국 우크라이나라고 검색을 해보았습니다. 자, 그렇게 하니까요. 이렇게 이제 국기가 하나 뜨고 있죠. 이렇게 여기에. 자, 이 이미지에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시고 이미지 주소 복사를 하겠습니다. 자, 새로운 기능 클릭, 그 다음에 타일 오버레이 클릭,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라고 쓰고요. 그 다음에 overlay URL에서 여기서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보시는 대로 이렇게 우크라이나와 한국에 이렇게 그 이미지가, 국기 이미지가 오버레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아메리카에서 이 오버레이도 이렇게 폴더 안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요것도 넣을 수 있거든요. 비둘기 오버레이 잡으시고 또 아메리카에 drag and drop 한번 들어가지고요. 반대로 빼고 싶을 때는 하트 모양 오버레이 요거를 그냥 잡고 밑으로 당기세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당기고, 자, 그 다음에 비둘기 오버레이도 당겨 볼게요. 이렇게 줄이 생겼을 때 drag and drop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제가 하나의 보시면 하나의 이런 프레젠테이션이잖아요. 이 프로젝트에 그림이 3개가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게 3개를 겹치게 나오면 보기가 싫거든요. 그러니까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프레젠테이션 할 때마다. 자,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한국, 우크라이나 오버레이에 지금 옆에 보시면 자, 점 3개가 있습니다. 요거를 클릭하시면 요소 불투명도 변경이라고 있거든요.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오른쪽 보세요. 이렇게 희미해지게 됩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희미해지게 됩니다. 그럼 저 같은 경우는 발표를 할 때 하나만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럼 얘를 일단 한국 우크라이나 오버레이를 0%로 딱 지웠습니다. 지워지지 않습니다. 그냥 불투명이 생긴 거고요. 그 다음에 비둘기 오버레이 요거를 클릭하셔서 요소 불투명도 변경해서 얘도 0%로 불투명도를 바꿨습니다. 자, 그러면 하트 오버레이만 남는 겁니다. 이렇게요. 자, 보세요. 요렇게. 자, 그런데 이제 아이들하고 발표를 할 때는 이제 이게 불투명하게 좋잖아요. 지구가 좀 보이면서. 그러면 여기에서 자, 하트 모양에 가서 불투명도를 조금 조절해 주겠습니다. 요 정도. 요렇게. 보이시나요? 자, 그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럼 하트 모양 오버레이 한 상태에서 자, 보겠습니다. 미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더블 클릭. 이렇게 좀 하트가 뜨면서 그러면 캐나다 한번 가볼까요? 캐나다도 위에 뜨고 있죠. 그러면 그 선생님께서 이 타일 오버레이가 여러 가지 기능이 있을 겁니다. 그쵸? 그러니까 그 중에서 뭐 여기 글자를 선생님께서 이미지로 떠서 넣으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직접 이제 캔바에서 이미지를 만들어서 그걸 또 이제 링크를 걸어서 올릴 수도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제 생각에는요, 또 이렇게 하나의 상징적인 프로젝트를 하고 난 다음에 그 프로젝트에 맞게 이렇게 지금 오버레이를 이렇게 하신다면 조금 더 상징적이고 재미있는 수업이 될 겁니다. 자, 선생님 수고 많으셨습니다.